안녕하세요, 제이엠입니다. 저는 금남 정맥인 신안고개를 갈 예정이고요. 금남정맥 19개 중에 여섯 번째로 지금 신안고개 갈 예정입니다. 여기가 완전 그 산골짜기라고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은, 지금 산 안쪽으로 들어와 갖고 지금 모르겠어요, 저도 길. 그래서 어플을 깔았는데 일단 이렇게 보시면은, 보이시려나? 지금 어플에 지금 깔렸는데 요거 앱 따로 갈 예정입니다. 일단 앱 따로 한번 가볼게요. 어우, 별장각 참 집이 이쁘네요. 그래서 저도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난감합니다. 앞에 리본끈이 있는데, 참 이 길로 내리자마자 이 길인 것 같은데요? 지금 여기서 좀 5분 정도 약간 방황을 했는데, 여기 리본, 여기 앞에 이렇게 보시면은 저 리본끈 있죠? 산악회 리본끈, 여기로 가는 것 같아요. 저 리본끈을 봤을 경우에는 일단 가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뭐 다시 백하죠 뭐. 뭐 인생 뭐 있겠습니까? 지금 영하 2도, 아니 영하 2도고요. 지금 앱 따라 이걸 맞나? 헷갈리네. 이 길, 저걸 봤을 때는 이 길인 것 같은데, 아니면 뭐 백하죠.
맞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. 거리가 상당히 짧은 거리인데, 이런 길은, 이런 산행은 되게 싫습니다. 제가 가는 곳은 산이 아니고요. 거기 고개, 산이 고개, 선양고개인지 산이 고개인지 그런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이런 길입니다. 이런 길. 어떤 정상이나 정상의 어떤 view 그런 건 없습니다. view는 없고요. 이 길은 맞는 것 같습니다. 맞는 것 같고요. 열심히 갑니다. 내비로 찍었는데, 처음에 이상한 산으로 가가지고, 방황했습니다. 뭐가 있나? 이상한 소리 들고, 여기 리본권 있습니다. 산악회 리본. 이리로 가는 거. 이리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이리로 가는 것 같아. 맞겠죠? 아이고, 씨. 따가워.
상당히 따갑습니다. 따가워. 길이 이래요. 다 온 것 같은데, 아직인가? 다 왔다. 여러분 다 왔습니다. 다 왔어. 저긴 것 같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데 저기 맞습니다. 신양고개. 맘사리 부여 공주가청 금남정맥 신안고개 135m네요. 아이고, 맞는지 다시 앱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맞나? 신안고개 간이 3패 맞는 것 같습니다. 인증, 생각보다 빨리 왔네요. 저기가 맞습니다. 저기가 맞고요. 인증샷. 그래도 인증샷 한번 해야죠.
그리고 신양고개 간이산패 주변은 이렇습니다. 그다지 뭐 크게 없고요. 그냥 등산로길입니다. 고개고요. 아이고, 뭐 멧돼지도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런 분위기입니다. 얼른 인증샷 좀 찍겠습니다. 신양고개 맞겠죠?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최종 신양고개 간이산패 다시 한번 최종적으로 확인을 하겠습니다. 맞네요. 맞고요. 일단 주변 은고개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은고개.
간이 3패 클리어 했습니다. 자, 바로 내려가겠습니다. 대략 뭐 그 올라올 때만 약간 좀 헤맸고, 그리고 나서는 그렇게 힘든 게 없네요. 차에서 뭐 10분? 15분? 정도의 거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뭔가 허전한데? 뭔가 허전합니다. 뭔가를 안 가져온 것 같아요. 안 가져왔나? 스틱이 안 보입니다. 제 등산 스틱. 차에서 안 가져온 건지 떨어진 거예요. 분명히 내가 이렇게 찍고 올라온 것 같은데 그냥 올라왔었나? <laughs> 일단 내려가면서 찾아보죠. 먼 거리는 아니지만은 여기 하나는 꽂혀져 있는데 들고 오면서 안 가져온 건지 다시 한번 내려가 찾아보고, 일단은 여기에는 없습니다. 내려가면서 찾아봐야겠네. 또 열심히. 등산 스틱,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. 일단 뭐 차에 있길 바래야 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좀 미끄럽네. 지금 날씨가 맑고요. 영하 2도. 2도입니다. 2도. 뭔가가 안 한 것 같아요. 잠깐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짧은데 차에서 필요한 것을 못 챙긴 것 같아요. 일단 등산 스틱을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제발 차에 있었으면은 좋겠습니다. 마을 보십시오. 마을입니다, 마을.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저수지인데 얼었어요. 그리고 한 가지가 여기 개인 사유지가 많다 보니 이 다니는 길이 이렇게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차가 두 대나 있네요. 집이 참 좋습니다. 이로써 신안고개 간이 3패 금남 전맥 7번째 클리어 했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